제구십일 회 한국어능력시험 이 듣기. 아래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. 문제를 잘 듣고 질문에 맞는 답을 고르십시오.
다음을 듣고 가장 알맞은 그림 또는 그래프를 고르십시오. 한 번 읽겠습니다. 일 번,
손님, 마음에 드는 넥타이 있으세요?
제일 오른쪽에 있는 줄무늬 넥타이가 괜찮아 보이네요.
그럼 이걸로 꺼내서 보여드릴까요?
이 번. 음, 이 사과 정말 달고 맛있네요.
그러네요. 하나 더 깎을까요?
네, 좋아요. 수미 씨는 먹고 있어요. 제가 할게요. 삼 번.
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성인 독서율이 계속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독서를 하지 않는 이유로는 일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, 책 대신 다른 매체를 이용해서 책 읽는 습관이 안 들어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